Hi there. 안녕하세요. 김태현의 이즈잉글리쉬 최고의 대화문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목적편의 2-2인데요. 30쪽을 보시면 되고요. 오늘 내용은 스몰 토크가 우리 대화에서 어느 정도로 중요한 건지 이게 정말 시간 낭비하는 그런 말장난인 건지 아니면 대화를 좀 의미 있게 그렇게 좀 만들어 주는 관계도 돈독하게 해 주는 그런 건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영화 대화문인데요. 먼저 테일러가 얘기합니다. 나는 스몰 토크가 시간 낭비, 그러니까 무의미한 거라고 생각 하 하 않아 이럴 때 어떤 게 모모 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아니면 모모가 어떠지 않다고 생각해라고 할때 아이 (don't think를) 먼저 얘기하고 그 뒤에 문장을 넣어요 아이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그러니까 그 전에 이 상황이 small talk는 조금 meaningless한 거 아니야? 그냥 바로 그 본론으로 들어가고 이런 게 시간을 절약하는 거 아닌가? 라는 이야기를 했을 수 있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small talk가 is meaningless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I don't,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그러니까 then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Right. 그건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드는 첫 단계 같은 거 아닌가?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그냥 사적으로 만났을 때든지 아니면 회의로 만났을 때든지 그 앞에는 조금 이렇게 스모어 토크를 하면서 아 날씨 오늘 너무 좋죠. 그러게 말이에요. 아 이렇게 좋은 날 우리는 회의하러 이렇게 와 있네요. 이런 이야기. 더다 스모어 토크인데 그런 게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드는 첫 단계다. 먼저, 그게 뭐뭐 하는 첫 단계가 아닌가? 그러니까, isn't it? The first step to 뭐 뭐? 무엇을 하는 첫 단계라고 해서 The first step to 뭐 뭐? 여기서 t 는 전치사입니다. t 뒤에는 ing를 쓰거나 아니면 명사를 써야 돼요. 예, to는 투부정사의 t 가 아니라 전치사 t 예요 그래서 그 뒤에 build를 쓰는데 build가 아니라 building을 쓰는 거예요. 어떤 관계를 구축한다, 어떤 관계를 만들다 할때 build를 쓰거든요. 그래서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무엇을? 의미 있는 관계들을, 그러니까 meaningful relationships 이렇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의미라고 할때 meaning, 그 의미가 없으면 meaningless, 의미가 있으면 meaningful이에요. meaningless, meaningful, meaningless, meaningful, meaningless, meaningful. 그런 관계니까 relationships를 쓰시면 됩니다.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yes. 스몰 토크를 하면 어색함도 사라지고 사람들이 편안해지잖아. 이런 의미를 말하려고 보니까 뭐가 떠오르세요? 어색함을 날려버리는 그런 걸 break the i c e 라 그래요. 그러니까 쎄한 거 있잖아요. 처음 만났을 때 이제 좀 쎄하게 얼어붙은 그런 걸 break하는 거예요. 이게 어색함을 깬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small talk breaks the ice. 그리고 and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준다는 건 puts people at ease. 이건 덩어리 덩어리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Small talk가 breaks the ice 해주고 and puts people at ease. at ease 이게 편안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준다. 생각하면서 해보세요. Small talk breaks the ice and puts people at ease. 이렇게요. 그렇게 하면 상대방에게 좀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우리 자신에게는 집중을 덜 하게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도와주는 것 같다란 말이에요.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먼저 여기까지. 우리가 다른 사람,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에게 좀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준다. 해준다. It can help us focus more. focus more 누구에게? on the other person. 그리고 and less on ourselves 우리에게는 좀더 집중을 덜 하고 이런 거예요. Focus more on 누구 어떤 대상. Focus less on 누구 대상 누구에게 집중을 더 하거, 덜 하거나 더 하거나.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이렇게요. 근데 스몰 토크를 할 때는 문제의 소지가 있는 그런 얘기들 이런 건좀 피해야죠. 그죠? 예, 정치, 종교, 어, 개인적으 너무 사적인 얘기 이런 것들 그런 거는 안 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예요. 자, 스몰 토크를 할때는 스몰 토크라는 명사를 쓰니까 이 스몰 토크 동안에는 할때 during을 써요. while이 아니라 during small, talk, during small talk, during small talk, during small talk. 논쟁이 될 만한 좀 문제가 될 만한 의견이 서로 부딪치는 그런 이슈 그런 이야기는 피해야 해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라고) 합니다 그런 걸 피한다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during small talk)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이렇게요 그러니까 뭐 정치나 종교 같은 거 말이야 뭐뭐 같은 거 이럴 때 (like) 그리고 정치는 (politics) 그리고 종교는 (religion) 입니다. (like politics and religion) (like politics and religion) 이렇게 맞아 (right) 그리고 너무 개인적인 사적인 이런 얘기도 좀안 하는 게 좋겠지 제가 댄스를 시작하는데 그 댄스를 춤추러 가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도 세상에 연세 좀 드신 분들 어르신들이 특히나 만나자마자, 얼굴 보자마자 몇 살이야? 어우, 되게 젊어 보이는데 몇 살이야? 그러세요. 그래가지고 누가 나이가 더 많고 적고 막 이렇게. 아, 근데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춤추러 왔는데, 막 학교 어디 나왔냐, 나이는 몇이냐, 뭐, 막 이런 거막 물어보시는데. 그런 거 아, 춤추러 왔는데, 그죠? 네, 아주 사적인 질문도 안 하는 게 좋은 건데요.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 이렇게요. 너무 그 사적인 질문도 안 하는 게 좋다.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이각 문장들을 제가 세 번씩 여러분들 연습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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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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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talk breaks the ice and puts people at ease. Small talk breaks the ice and puts people at ease. Small talk breaks the ice and puts people at ease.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During small talk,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During small talk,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During small talk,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Like politics and religion? Like politics and religion? Like politics and religion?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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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 자, 웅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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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Right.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Yes. Small talk breaks the ice and puts people at ease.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During small talk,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like politics and religion. Right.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Right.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Yes. Small talk breaks the ice and puts people at ease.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During small talk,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like politics and religion. Right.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 I don't think small talk is meaningless. Right. Isn't it the first step to building meaningful relationships? Yes. Small talk breaks the ice and puts people at ease. It can help us focus more on the other person and less on ourselves. During small talk, we should avoid controversial issues like politics and religion. Right. It's also not good to ask very personal questions.